It's
It's
Showtime.
showtime.
아이돌 산업과 팬덤 문화의 판을 뒤집은 전설의 프로그램 프로듀스 백일. 백한 명의 연습생들이 모여 데뷔를 향해 달려가는 이 서바이벌 프로그램은 국민 프로듀서들의 투표로 모든 것이 결정된다는 파격적인 컨셉을 내세웠죠. 그 결과는 그야말로 대성공. 이천십육 년 시즌 원을 시작으로 아이오아이, 워너원, 아이즈원, 엑스원 등 전 세계의 사랑을 받은 아이돌 그룹들이 탄생했고 이들은 지금도 활발하게 연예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걸그룹 멤버들 연기도 다 잘해야 되잖아.
알고 보면 아이돌 양성 프로그램이 아니라 배우 양성 프로그램이었나요? 무대에서만큼 드라마나 영화에서 프듀 출신들의 얼굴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배우로 변신한 프듀 연습생 중 최강자를 뽑아라. 왕년에 투표 좀 해본 국프님들 준비되셨나요? 연기듀스 백일 그 열 명의 후보들을 지금 소개합니다. 나야나 무대 엔딩을 윙크 한 방으로 뒤집어 놓은 연습생이 있죠.
하나, 둘, 셋.
그 유명한 윙크남 별명을 얻으며 시즌 내내 극상위 순위를 유지했던 박지훈. 워너원 활동 이후 솔로로 데뷔해 무대를 누비다가 조선혼담공작소 꽃파당에 출연해 돌연 연기에 도전하나 했는데 알고 보면 그는 일곱 살 때부터 아역배우로 활동한 연기계 대선배님이었다는 사실. 왕가나, 일지매, 마기레쇼, 라디오스타 등 드라마와 뮤지컬을 두루 섭렵한 화려한 과거를 지니고 있는데요. 조선 최고의 셀럽 꽃도령 고영수를 연기한 꽃파당으로 화제를 모았고
난 공주영이야.
왕자림.
이름 예쁘다.
현재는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한 드라마 연애혁명에서 공주영 역을 맡아 댕댕미 넘치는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또 중앙대학교 연영과에 재학 중이라 하니 앞으로 그가 보여줄 연기가 더욱 기대되지 않나요? 이분 빼고 프듀 역사를 논할 순 없죠. 평균 순위 일 점 육이, 이 등 밑으로는 떨어진 적 없다는 전무후무한 순위를 남긴 갓세정, 아니 김세정.
촉촉하게 맑게 자신 있게.
미친 노래 실력부터 호탕하고 성실한 성격까지 어디 하나 빠질 것 없는 사기캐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아니 연기까지 잘하면 어떻게 하라는 거죠? 김세정은 학교 이공일칠에서 열혈 여고생 라은호 역을 맡아 고등학생의 현실적인 고민을 사실적으로 담아냈다는 호평을 받았는데요.
도움이 되든 아니든 기회는 똑같이 주셔야죠. 어떻게 학교가 학생을 차별할 수가 있어요?
학교 이공일칠을 통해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여자 신인상을 거머쥔 세정은 이후 너의 목소리를 들려줘에서 미스테리한 인물 홍희영을 연기하며 연기의 스펙트럼을 차차 넓혀가는 중입니다. 십일월 방영 예정인 차기작 경이로운 소문에서는 악기 잡는 히어로 도하나 역을 맡아 첫 장르극에 도전한다 하네요.
대한민국 유일무이한 옹씨 연예인, 차가워 보이는 외모와는 다른 반전 매력을 지닌 이 남자, 옹성우입니다. 조막만한 얼굴과 남다른 기럭지, 노래와 춤을 아우르는 탄탄한 실력으로 천상 아이돌이라 불리던 그가 사실은 배우를 준비하던 예대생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옹성우는 대학 시절 연극 에쿠우스를 보고 배우를 꿈꾸게 됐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소속사인 판타지오에도 배우 연습생으로 입사했는데요. 데뷔작인 열여덟의 순간에서 단번에 주연을 꿰찼지만 연기력 논란 없이 캐릭터에 녹아들 수 있었던 이유, 바로 옹성우가 묵묵히 걸어온 길에서 그 답이 있었던 거죠. 구월 방영을 앞두고 있는 경우의 수에서는 자기의 화신인 사진작가 이수 역할을 맡았다고 하니 모두 심쿵할 준비하셔야겠네요. 프로듀스 백일이 연기도 병행하는 프로그램인 줄 알고 출연했다가 된통 당했던 연습생도 있습니다.
소혜야, 네. 가수가 하고 싶어?
바로 프듀 시즌일에서 존재감 폭발했던 김소혜. 원래 배우를 양성하는 소속사에서 배우를 꿈꾸며 연기 연습을 하다가 갑작스럽게 프듀에 출연하게 된 건데요. 초반에는 실력에 대한 우려가 많았지만 독특한 캐릭터와 성장하는 모습으로 결국 아이오아이로 데뷔. 김소혜는 아이돌 데뷔 이후에도 연기에 대한 열정으로 뚝심 있게 배우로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사 년간 무려 열한 편의 작품에 출연하며 탄탄한 필모그래피를 쌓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자세 나오는 거 봐. 왕년에 사진 좀 찍으셨나 봐.
특히 영화 윤희에게에서 첫사랑을 찾아 나서는 윤희의 딸 새봄을 연기해 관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은 바 있습니다. 사슴 같은 눈방울과 고운 미성을 가진 남자 김우석. 김우석은 이천십오 년 업텐션의 우신으로 데뷔해 활동하다가 프로듀스 엑스 백일에 출연한 케이스였죠. 이미 방송 활동을 경험한 경력직답게 노래, 춤, 무대 매너를 하드 캐리하는 능력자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김우석이 웹드명가 플레이리스트의 새 시리즈 주연으로 돌아왔다는 소식.
내 이름 알아?
웹드라마 이천이십에서 외로움을 안고 사는 스무 살 이현진 역을 연기했습니다. 날카로움과 섬세함이 공존하는 얼굴로 여주와의 최고의 얼굴합을 선보이고 있는 김우석. 위태롭게 성장하는 청춘의 내면을 잘 표현했다는 김우석의 연기는 지금 플레이리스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프듀가 끝난 후에 더욱 빛을 발한 연습생도 있습니다. 프로듀스 사십팔에서 어린 나이의 패기와 표정 장인의 면모를 보여준 김도아.
프듀가 좀 공정해지나 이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탄탄한 코어 팬덤을 쌓았지만 적은 분량에 휘말려 데뷔하지 못했죠. 하지만 도아의 역사는 그때부터 시작됐으니
누구인가? 누가 지금 통궁열하여서?
에뛰드하우스의 모델이 되며 통통 튀는 비주얼로 입소문을 타다가 웹드라마 로봇이 아닙니다에서 존재 자체가 사이다인 한여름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
네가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도아 본체의 도카콜라 별명과 찰떡인 인생캐를 연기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어 소녀의 세계와 리얼타임 러브에 출연, 조연임에도 불구하고 도아를 부르짖는 댓글 비중을 보면 그녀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앞으로 본업인 파나틱스의 활동과 더불어 연기 활동도 계속 이어나가길 기대해봅니다.
프로듀스 엑스 백일의 첫 방송과 동시에 실검 일 위를 장악한 얼굴 천재 연습생 김민규.
야, 나 자꾸 눈 간다. 반할 것 같아. 백마탄 왕자님 같아. 하야.
모든 연습생들의 눈길을 빼앗을 정도로 수려한 외모와 성실함 덕분에 연달아 데뷔 순위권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결국 프로그램을 통해 데뷔하지는 못했지만 색다른 모습으로 국프들에게 돌아왔으니
정체가 뭐야?
나? 고독한 파이터 천남욱.
웹드라마 만찢남녀에서 만화를 찍고 나온 캐릭터 천남욱 역을 맡아 오글거림의 끝을 보여줬죠. 뻔뻔한 얼굴로 인소재질 대사 날리며 세기말 감성을 보여준 김민규.
난 죽을 것 같은데 너 없으면.
정말 만화에서 나온 비주얼 아닌가요? 독특한 캐릭터를 코믹하게 소화하며 연기자로서의 첫 발을 내디딘 그의 앞날이 기대되네요. 이 고독한 파이터 천남욱의 상대역 또한 프듀 출신이라는 사실.
괜찮아? 고양이씨?
난 괜찮은데 네 대사는 안 괜찮아.
바로 한선녀 역을 맡은 김도연입니다. 김도연은 아이오아이 활동 이후 멤버 최유정과 함께 위키미키로 열일 중인데요. 모델 같은 페이스와 우월한 기럭지로 찍는 화보마다 반응 폭발! 모든 팬사템을 완벽 소화하는 모습에 언니 제발 연기해 연불 외우던 팬들의 마음을 알았을까요? 웹드라마 아이돌 권한대행에서 실친 최유정과 현실 싸움 모먼트를 보여주기도 하고
야, 최유정! 누가 방송실 문을 그따구로 닫아!
남장한 모습으로 커플 연기까지 도전.
<laughs> 아, 내가 우리 자기를 두고 어떻게 가?
이어 만찢남녀에서 연기한 한선녀는 오글거림을 극혐하는 강인한 학생 캐릭터인데요. 프듀 비주얼 선후배가 만나니 시청자들은 그저 황송할 따름이네요. 첫사랑 기억 조작 분야 일 등 아이돌 정채연. 이천십오 년 걸그룹 다이아로 데뷔한 이후 프듀에 출연해 화제를 모은 그녀는 인간벚꽃이라는 별명에 걸맞은 청순하고 맑은 비주얼로 국프들의 마음을 훔친 바 있습니다. 이 같은 이미지에 맞게 드라마 혼술남녀 투 제니에서 노량진 핵미모 정채연, 얼짱 연습생 권나라 역을 완벽 소화.
언제까지 존댓말 쓰실 거죠?
믿고 보는 비주얼은 물론이고 안정적인 연기까지 펼치는 그녀는 넷플릭스까지 점령한 능력자죠. 첫사랑은 처음이라서에 출연해 프듀 시절 작곡가와 연습생으로 만났던 진영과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추기도 했습니다. 토끼 같은 큰 귀와 심장을 녹이는 눈웃음으로 무장한 그녀. 프듀원의 귀여움을 독차지한 과즙소녀 강미나는 특유의 앳된 얼굴과 상큼한 표정 연기로 무대를 밝게 비추곤 했죠. 이런 강미나가 대중들에게 확실히 각인된 계기가 있었으니 바로 호텔 델루나에 출연한 것. 강미나는 김유나와 정수정 두 명의 영혼을 연기했는데요. 일 인 이 역 연기와 더불어 벨보이인 표지훈과의 가슴 떨리는 케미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전작 계룡선녀전에서는 호랑이로 태어나 인간이 된 점순이를 연기하며 중간중간 튀어나오는 꼬리와 귀로 귀여움 최고치를 찍기도 했죠.
이렇게 열 명의 후보를 모두 소개했는데요. 사실 연기에 도전한 연습생들은 이뿐만이 아니라는 사실. 최유정, 임나영, 김소희, 황민현, 이대휘, 권현빈, 이진혁, 최병찬 등 많은 프듀 출연자들이 연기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국민 프로듀서님이 뽑은 프듀 최고의 연기돌은 누구인가요? 지금 당신의 아이돌에게 댓글로 투표하세요.